우리 지금 형용사절 공부하고 있습니다. 형용사 수식어 공부하고 있어요. 형용사 수식어 중에서도 뭘 공부하고 있냐면 좁혀나간 거야. 형용사 수식어. 저 뭐 수식하는? 명사 수식하는. 명사 수식하는 형용사 수식어 중에 우리는 뭘 공부하고 있냐면 선행사 수식하는 형용사 절을 공부하고 있다. 그 중에서도 관계대명사절, 관계부사절. 그 중에서도 또 좁혔어. 형용사절 중에서도 뭐야? 어떤 거죠? 그렇죠. 선행사. 선행사와 뭐가? 형용사절이 떨어져 있는 경우야. 떨어져 있는 경우. 이런 경우는 뭐가 발생하니? 그치. 두 가지가 발생합니다. 두 가지가. 잘 들어봐요. 두 가지가 발생합니다. 여기 잘 봐. 관계대명사절이죠? 왜 관계대명사절이냐면 불완전하잖아. 이거 보는 동시에 너희들은 아, 불안해 라고 생각해야 돼. 불완전이라고. 주어가 없잖아. 내 말 틀려? 주어가 없으니까 불완전. 그럼 관계대명사절 맞네. 그죠? 그럼 얘는 둘 중에 하나를 고쳐야죠. who 아니면 which로 바꿔줄 수 있는 거지? who냐 which냐 이런 거 따져봐야지. 만약에 얘가 선행사면 봐봐. 여기 봐. 선행사가 될 만한 자격. 선행사 1, 선행사 2. 이 중에서 골라야 되는 거야. 결국은. 떨어져 있다고 얘기했어. 이거 뭘로 찾니? 만약에 여기가 이렇게 나왔으면 어떻게 되겠니? Go. 이렇게 나왔으면 얘가 선행사예요. 그런데 빨간색. 얘가 es가 붙었다는 얘기는 선행사 단수라는 얘기야. 그럼 얘가 선행사인 거야. 내 말 이해가니? 어? 내 말 이해가니? 오케이. 이렇게 찾았어야지. 그렇지 않아요? 그렇잖아. 얘가 만약에 얘가 go가 나왔다면 이거죠. 히어로즈 복수죠. 그리고 여기는 who, that은 who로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쵸? that, who 다 되잖아요. 근데 얘는 선행사가 es가 붙었다는 얘기는 선행사가 얘가 아니라 복수가 아니라 단수란 얘기지? 얘가 주어로 들어오면 es가 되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사물이니까 요거는 뭐야? which라고 써도 되는 거지. 내 말 이해했어? 오케이. 이렇게 찾는 거야. 바로 선행사와 형용사들이 떨어져 있는 경우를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해석하는 거는 별 문제 없어요. 주동사 안 나왔잖아요. 주동사 안 나왔잖아. 주어만 나왔잖아. 이게 주어잖아. 주어만 나오고 주동사 안 나와서 주동사 여기 있네. 그럼 여기까지 묶어줘야지. 이렇게 묶이는 거 아니야. 똑같은 방식으로 나머지도 찾으면 되는 거야. 이게 해석만 남으면 되고. 해봐. 영웅들의 한 가지 특색. 영웅들의 한 가지 특색은. 근데 그 특색은 어떤 거다? 자, 어떻게 초월한다. 모든 문화적 경계를 초월하는 것인데 그 특색은 바로 willingness다. willingness는 자발성. 어떤 자발성이야? 위험을 무릅쓰려는 자발성.
알겠어요? 요거는 이제 모든 문화적인 어떤 경계를 다 초월해버리는 거예요. 알겠죠? 그 영웅들이란 아, 이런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짱깨든 한국 사람이든 아니면 저쪽 섬나라 원숭이들이든 어찌됐든 그 나라의 영웅들은 공통점이 있는 거죠. 자, 어떤? 자신의 목숨을 리스크, 무릅쓸, 맞죠? 무릅쓸, 어? 위험을 무릅쓰다잖아. 자신의 목숨을 던질 만큼의 그 위험을 무릅쓸 수 있는 자발성이라는 얘기예요. 뭐를 위해서요? 선을 위해서요. 타인의 선을 위하여. 됐니? 자, 다시 내려와. 자, 얘들아, 이거 봐. 묶었어. 주동사 있어 없어? 없지? 전명구 치고 올라가서 얘가 주어가 되고 주동사 없다. 그럼 주동사 찾아야 되는데 여기까지 묶어진다. 왜? 여기 있다. 주동사. 수동태. 뭐뭐로 알려져 있다. 전명구 나왔죠. 그죠? 자외선으로 알려져 있다. 뭐가? 광선들이. 주어는 rays예요. 어디서 나온 광선들이야? 태양에서 나온 광선들이. 태양에서 나온 광선들. 자, 어떤 거니? 어떤 거니? 이거 선행사 찾으라는 얘기야. 선행사. 선행사 찾으라는 얘기야. 자, 봐봐. 이게 목적어고 이게 목적 보어가 나왔으니까 얘가 피부가 타게 만드는 게 바로 뭐예요? 태양이에요? 광선이에요? 이거 찾으라는 얘기야. 어? 태양에서 나온 광선이니 아니면 태양이니? 뭐가 타게 만드니? 태양이 타게 만드는 게 아니고 태양에서 나오는 광선이에요. 그래서 얘가 된다. 어? 이해가? 그죠? 햇빛 자체가 그런 게 아니라 햇빛에서 나오는 빛, 그 열. 호주 같은 데가 그렇잖아요. 호주가 가깝죠? 가까우니까 결국 피부암들이 많죠. 발생률이 높은 나라니까. 이거야. 얘가 들어와서 주어가 된다. 내 말 이해가지? 이렇게 찾아야지. 보통 이제 사람이냐 사물이냐 이렇게 해서 who냐 which냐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지만 주격관계대명사절에서는 단수냐 복수냐 요걸 가지고 문제화시키기도 한다. 그죠? 요것만 여러분들이 당하지 않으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태양으로부터 나오는 이런 광선들인데 이게 피부를 타게 만드는 이런 광선들이 알려져 있습니다. 뭐로?